대야 신천에서 가지는 꿈이 현실이 되는 이유. 대야 신천에서 가지는 희망이 행복이 되는 이유. 바로 대야 신천 행정복지센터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함께 더 멀리, 대야 신천의 새로운 도약은 계속됩니다. 대야 신천, 해발 299.4m 소래산이 있고 13.28제곱킬로미터의 8만 주민의 삶, 280여 개의 기업체와 11개의 교육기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문을 연 대야 신천 행정복지센터, 주민안전생활사업을 통해 이루어낸 구도심과 신도심의 조화로운 삶은 지역 주민과 센터가 손을 맞잡고 쉼없이 달려온 결과입니다. 주민의 소리를 귀담아 듣고 주민참여 행정으로 자치 환경을 열어가고 있는 대야 신천 행정복지센터는 함께 더 멀리라는 비전 아래 마을복지와 마을자치, 안전한 마을 환경을 조성해 나가기 위해 주민들의 삶의 현장과 마을에서 만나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전 세대가 함께 행복하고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한 마을복지는 꿈을 향한 행복한 동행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취약 소외계층을 먼저 찾아가는 대야신천 특화 사례 관리와 유익한 복지 프로그램으로 주민 행복 지수를 높여갑니다. 특히 접근이 어려운 삶의 현장을 찾아가 보건복지 상담, 일자리 연계를 진행하는 찾아가는 복지 5일장은 복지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마을복지 실현 및 적극행정 사례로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원도심의 가치를 높이는 소상공인 골목경제 스쿨, 어르신들의 신체적 불편을 이해하고 배려한 고령 친화 상점은 활기찬 골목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주민들이 어느 곳이든 걱정 없는 안전하고 깨끗한 마을 환경을 조성하기 위하여 직접 현장을 점검하고 아이디어를 모으며 개선해 나갑니다. 쾌적한 공원, 깨끗한 거리, 마을 주민 스스로 청소하고 관리하여 찾고 싶고 걷고 싶은 마을 환경을 조성해 나갑니다. 특히 원도심의 어려운 주차 환경 개선을 위해 추진한 나눔 주차장과 우선 주차 시간제 사업은 그동안 닫혀있고 묶여있던 주민들의 마음을 활짝 열었습니다. 도로도 깨끗해지고 골목 상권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마을 관리는 마을 기업을 통해 지역의 어르신들과 주부들이 함께 참여함으로써 주민 모두가 마을에 대한 관심도 만족도도 매우 높아졌습니다. 주민 스스로 사업을 제안하고 예산 편성 과정에도 참여하는 주민 참여 예산 사업, 마을 골목골목 불편했던 곳을 개선하고 동네 공원도 새롭게 마을 자치, 골목 자치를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 공유공간 활성화, 평생교육 프로그램 지원 등을 통해 주민과 주민, 주민과 행정을 이어주는 마을 공동체 활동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개인별 맞춤형 복지 혜택 상담 서비스로 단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는 행복한 마을을 지향해 나갑니다. 역사와 전통의 수구지역 신천동에는 산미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지역 주민이 함께 만드는 마을 축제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대야신천 주민들은 마을에 대한 관심에서 직접 소통하고 참여하여 마을의 문제를 개선하고 나눔과 공유로 행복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모두들 원도심이기 때문에 불편하다고 말할 때 우리는 담장을 헐고 폐쇄된 공간을 열어 주차 공간을 나누었습니다. 도로와 골목에 바리케이트를 치우고 서로 시간을 나누어 함께 사용하며 하나가 되었습니다. 마을에 대하여 함께 생각을 모으고 방법을 찾아 함께 가꾸며 우리는 더 깨끗하고 안전한 벽이 없는 마을, 사랑이 넘치는 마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함께 더 멀리. 대야신천 행정복지센터는 앞으로도 항상 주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